코리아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강팀장입니다. 사월 사일 금요 경마입니다. 벚꽃 시즌이 시작됐습니다. 사월 첫 번째 경마일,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모준호 기수하고 김어수 기수 그리고 유현명 기수, 이게 세 기수가 기승정지인데 이번 주 기승정지를 유예하고 강한 말머리를 예고하고 있으니까요. 모준호 기수, 김어수 기수, 유현명 기수가 기승한 마필들은 조금 더 세심히 관찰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오늘의 현장 공략 레이스는 육 경주, 팔 경주 두 개 경주니까요. 많은 응원과 성원을 부탁드리며 천삼백 미터로 펼쳐지는 금요 부산 일 경주부터 자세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경주인 만큼 가벼운 마음으로 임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이번 경주는 아직은 완성도가 부족한 마필들로 짜여져 있습니다. 일단 가장 준비 상태가 좋은 마필은 외곽의 십일 번 원더풀 스마트라는 마필인데요. 외곽에 불리함은 있습니다. 그러나 이 마필은 굉장히 싹수 있는 마필이고 주행 자세가 좋아요. 아직은 실전 경험이 없고 또 천삼백 미터 거리 경험은 없지만 마방 승부지가 굉장히 강하게 나올 공산이 크고 무엇보다 정성을 다해 준비한 마필이기 때문에 외선 결대로 올라온다면 십일 번 원더풀 스마트는 데뷔전부터 입상을 노리기에 부족함이 없을 정도로 준비를 굉장히 잘하고 나왔다는 점을 잊지 마시고요. 훈련 우수 마필은 오 번 영광의 헌입니다. 프리덤 차일드의 자마답게 스피드도 좋고 또 상위군 마필들과 맞짱까지 까며 굉장히 의욕적으로 준비했고 의욕적으로 훈련한 마필입니다. 거기에 최근 절정의 기승술을 과시하고 있는 서승훈 기수의 힘있는 기승술까지, 특히나 이 마필은 발이 빠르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제 앞에서 풀어갈 수 있을 정도로 스피드 보강을 굉장히 잘하고 나왔다는 점을 잊지 마시고요. 복병마 중에서는 팔 번 테우타라는 마필을 좀 주목하셨으면 좋겠는데요. 늦발주에 대한 공포감이 조금 남아있긴 합니다만은 발주 연습도 했고요. 또 박재희 기수가 외선에서 빠르게 스피드 살려 외선 장악을 노릴 경우 직전보다는 더욱더 체력 보강을 잘하고 나왔기 때문에 팔 번 테우타가 버틸 수 있다는 점에서 이 마필은 복병 세력으로 가볍게 안고 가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다음 이경주로 이어지겠습니다. 천육백 미터로 펼쳐지는 금요부산 이경주가 되겠습니다. 부진형 마필들이기 때문에 어느 마필이 입상해도 할 말 없는 초접전 레이스입니다. 난타전의 가능성을 꼭 열어놓고 접근하시되 일단 직전 경주 거리 적응력을 기른 오 번 챔프소니가 부담 중량은 높지만 이번에도 단독 선행을 나설 수 있고 선행 선입을 다 할 수 있는 마필이고, 또 진경 기수가 원래 이번 주까지 기승 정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오 번 챔프소니는 강한 말머리를 펼칠 가능성이 높다는 점을 잊지 마시기 바라고요. 훈련 우수 마필은 사 번 미닝풀 타임이라는 마필인데요. 이 마필은 직전보다도 훨씬 더 짜임새 있게 훈련을 했어요. 강약을 조절하는 그런 훈련을 많이 했고요. 무엇보다 뚝심이 좋고 폐활량이 좋다 보니까 그 점을 무기 삼아서 뒷직선까지 길게 몰아주는 아주 좋은 훈련 내용을 보였다는 점에서, 또 서승훈 기수의 힘있는 기승술이 더해질 수 있다는 점에서 눈여겨보시기 바라고요. 삼 차권 노릴 폭탄마 중에서는 구 번 아리온의 빛이라는 마필이 있습니다. 외곽이긴 합니다만은 이 마필이 추입 자세가 좋아요. 이번에는 더더욱 느린 편성이라 한 템포 빠르게 추격 능력만 발휘가 된다면 삼 착 정도 입상을 충분히 노릴 수 있는 복병 세력이고 구구구 폭탄 마필이니까 구 번 아리온의 빛의 역습 가능성도, 삼 착 가능성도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다음 삼 경주로 이어지겠습니다. 천팔백 미터로 펼쳐지는 금요부산 삼 경주가 되겠습니다. 일단 이 번 스타파크는 춥고 배고픈 십이 조 조영배 마방의 마필이고 멀로 기수가 기승을 했습니다. 또 멀로 기수가 직접 훈련도 담당했고요. 직전 경주 선전한 여세 몰아 이번에도 강한 의지를 나타낼 공산이 크고요. 선임 내선 최적 전개이기 때문에 연투에 대한 강한 집착을 보이고 있다는 점에서 배당을 떠나서 이 마필은 세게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훈련 우수 마필 중에선 칠 번 희망여신이라는 마필을 좀 주목하실 필요가 있는데요. 이 마필은 좀 다루기 까다로운 마필이긴 합니다만 훈련 상태만 갖고 따진다면 거의 뭐 사 등급 아니 삼 등급 수준의 탄력을 보였어요. 물론 훈련과 실전이 다르다는 아쉬움은 있습니다만은 훈련 시 걸음만 실전에서 나와준다면, 또 모래 안 받고 앞에서 풀어가면 칠 번 희망여신은 충분히 희망을 줄 수 있는 마필이고 훈련 우수 마필이니까 이번이 아니더라도 차기를 생각해서 이 마필은 반드시 관심권으로 한번 눈여겨보시기 바라고요. 구구구 폭탄 마필 중에서 육 번 일념 신화라는 마필을 좀 주목하셨으면 좋겠는데요. 농땡이 기질이 심하기 때문에 매경주 아쉬움을 주고는 있습니다만 컨디션 자체는 정말 좋은 마필이에요. 거기에 이 마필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최시대 기수가 기승을 했기 때문에 최시대 기수의 노련한 기승술이 더해질 경우 느린 편성이라 조금 더 앞에서 풀어갈 수 있거든요. 삼 착 정도는 충분히 버텨줄 수 있는 복병 세력이라는 점에서 육 번 일념신화는 복승식도 괜찮고 삼복승, 삼 착권도 괜찮고 분명히 배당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육 번 일념신화도 관심권으로 한번 눈여겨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다음 사경주로 이어지겠습니다.
천이백 미터로 펼쳐지는 금요부산 사경주가 되겠습니다. 십 번 플라이 투 더 문이 직전 경주 입상한 여세 모라 연투에 대한 강한 집착을 보이고 있습니다. 직전 경주 외곽으로 많이 밀렸음에도 불구하고 근성 있는 걸음을 보여줬고 이번에는 그 자신감을 토대로 더욱더 뚝심을 보강하는 훈련을 많이 했고 발놀림도 직전 경주 이상으로 좋은 발놀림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연투에 대한 강한 집착을 보이고 있는 십 번 플라이 투 더 문은 능력대로 읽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훈련 우수 마필은 칠 번 진주빛이 되겠습니다. 서승훈 기수의 힘있는 기승술이 더해질 가능성이 높고요. 무엇보다 훈련 시 내용이 굉장히 타이트하게 짜임새 있게 몰아주는 그런 내용이에요. 거기에 최기용 마방이 승부지가 워낙에 강하고 성실한 마방이고 특히나 칠 번 진주빛 같은 경우는 스피드 자체가 받쳐주는 마필이라 단거리 천이백에서는 언제든지 자기 걸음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거리적으로도 유리한 마필, 등짝도 좋은 마필 칠 번 진주빛은 훈련 우수 마필로 손색이 없다는 판단이고요. 마지막으로 배당 마필 하나 추천드리겠습니다. 바로 오 번 그랜드 드림이라는 마필인데요. 예전에는 선행 일변도였는데 이제는 따라도 갈 수 있을 정도로 모래 정력을 길렀고요. 최시대 기수가 훈련까지 담당하면서 마필의 주폭을 끌어올리는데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어요. 게이트 조건도 나쁘지 않고요. 거기에 직전 경주 충분히 경주력을 회복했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기에 최시대 기수가 강단 있게 조금 더 앞에서 풀어간다면 오 번 그랜드 드림은 이번에는 뭐 삼 차권 정도, 입상권 정도는 충분히 노크해볼 가치가 있는 마필이라 컨디션 좋은 오 번 그랜드 드림도 한번 관심권으로 유심히 살펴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다음 오경주로 이어지겠습니다. 천사백 미터로 펼쳐지는 금요 부산 오경주가 되겠습니다. 일단 내용 좋은 마필은 십 번 퀸 오브 드래곤입니다. 서승훈 기수의 힘있는 기승술이 더해질 것이고 선입 최적 전개를 보장받았죠. 특히나 부산 오경주는 극단적인 선행형 마필들이 많기 때문에 초중반 선행경합의 가능성이 있어요. 상대적으로 십 번 퀸 오브 드래곤은 그 점을 최대한 이용해서 외선에서 결대로 올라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경주의 중심 세력으로 노려도 될 만큼 준비 상태가 좋고 내용도 굉장히 좋게 나오고 있다는 점을 잊지 마시고요. 훈련 우수 마필은 칠 번 천하 건강입니다. 이 마필은요, 예전에는 선행 일변도였는데 선행만 가면 폭주하는 스타일이라 이제는 참아갖고 따라가는 그런 연습을 굉장히 많이 했고 최근 각질 변경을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. 이번에는 적인 기수인 진겸 기수가 기승을 했고 또 따라가는 연습도 많이 했고 탄력감이 직전보다 훨씬 더 좋아요. 이번에는 결대로만 풀어간다면 칠 번 천하건강은 이번 경주 건강한 마필답게 탄력으로 선두를 제압할 수 있기 때문에 최근에 부진의 늪에 빠져 있다고 약하게 보지 마시고 칠 번 천하건강은 눈여겨보시는 거, 훈련시 걸음이 아주 아주 인상적이었다는 점을 잊지 마시고요. 자, 고배당 마필 중에선 오 번 레몬파이라는 마필을 좀 주목하시기 바랍니다. 최근 입지가 많이 좁아진 멀로 기수예요. 아무래도 체력이 조금 뒷받침되지 못하다 보니까 파워 싸움에서 조금 밀리는 경향이 있어요. 그걸 잘 알고 있는 멀로 기수이기 때문에 기승술로 한번 압도해 보겠다는 강한 의지를 나타내고 있고요. 또 멀로 기수가 워낙에 노련한 기수고 또 이 마필은 충분히 자기 뚝심을 갖고 있는 마필이라 혼전 상황 시 한 발 쓸 수 있는 마필이라 승부의지 강하게 나온 마필 오 번 레몬파이 같은 경우는 삼 차권 정도 또 충분히 입상권 정도로 노려볼 수 있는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으니까요. 관심권으로 안고 가시기 바라며 다음 육 경주로 이어지겠습니다. 천이백 미터로 펼쳐지는 금요부산 육 경주는 강팀장이 준비한 현장 메인 공략 레이스가 되겠습니다. 이번 경주는 철저히 철저히 내용으로 준비된 경주입니다. 최근 강팀장이 완벽하게 살아났다고 많은 회원 여러분들이 격려해 주시고 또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 그 응원에 보답하기 위해서 제가 금요부산 육 경주 철저히 준비했습니다. 현장 내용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너무 호들갑 떨 건 아니겠지만 분명히 현장 내용까지 다 확인이 되면 부산 육 경주는 우리 회원들에게 메인 공략 레이스답게 아주 깔끔하고 또 확률적으로 굉장히 높게 노려볼 가치가 있는 그런 경주이기 때문에 부산 육 경주 철저히 내용으로 준비된 경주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라고요. 저는 방심하지 않고 현장 상태까지 제대로 좋은 내용만 전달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다음 칠 경주로 이어지겠습니다. 천팔백 미터로 펼쳐지는 금요부산 칠 경주가 되겠습니다. 일단 내용 있게 나오는 마필은 삼 번 닥터 캡틴입니다. 이 마필은 이제 부담 중량이 많이 높아지긴 했습니다만은 뚝심이 워낙에 좋은 마필이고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힘을 갖고 있고 직전 경주 늦은 추격의 아쉬움을 만회하기 위해서 이번에는 좀 더 거리를 늘려 천팔백에 도전장을 냈고요. 또 일 조 백광열 마방이 전력을 재정비하면서 강한 추격 의지, 강한 승부 의지를 나타내고 있다는 점을 감안할 때 삼 번 닥터 캡틴은 이번에는 편성도 잘 만났고 훈련도 잘했으니까요. 눈여겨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훈련 우수 마필은 안쪽에 일 번 볼케이노 그릿입니다. 최근 부진의 늪에 빠져 있는 멀로 기수이기 때문에 동기부여가 확실하고 또 볼케이노 그릿 같은 경우는 멀로 기수가 굉장히 잘 알고 있습니다. 이번 경주 새벽 훈련 시 강하게 두 바퀴를 돌려도 지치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농땡이 기질과 탄력을 확실히 끌어올렸기 때문에 일 번 게이트의 이점을 최대한 이용한다면 일 번 볼케이노 그릿은 훈련 우수 마필답게 입상 경쟁력이 있다는 점에서 눈여겨보시기 바라고요. 고배당 폭탄마로 추천드릴 마필은 바로 오 번 챔프고입니다. 자, 이번 경주는 오랜 시간 뚝심 보강을 잘했고요. 산전수전을 다 겪은 마필입니다. 선행, 선입, 추입을 다 할 수 있는 그런 마필인데 이번엔 뭐 선행을 나서기까지는 힘들겠지만 선두권을 바짝 쫓아갈 수 있는 그런 마필이고 내측 기대만 잘 제어하면 오 번 챔프고는 분명히 분명히 걸음이 살아있고 편성도 나쁘지 않은 만큼 이 마필의 이변 가능성도 충분히 체크해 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다음 팔 경주로 이어지겠습니다. 천사백 미터로 펼쳐지는 금요부산 팔 경주는 강팀장이 준비한 현장 끝장 공략 레이스가 되겠습니다. 상승세의 마필들과 준비 잘된 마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또 능력 우수마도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내용을 알고 또 옥석을 잘 가려야만 멋지게 마무리할 수 있는데요. 특히나 부산 팔 경주는 제가 관심권으로 갖고 있는 마필이 굉장히 많이 출전했기 때문에 이런 마필들 잘 가려서 좋은 내용만 갖고 출전한 마필들, 그리고 또 준비가 잘 된 마필들로 제대로 일, 이, 삼, 사 배팅 전략을 세워놨기 때문에 끝장 도전 레이스로 공략해볼 가치가 있다는 판단이 섰고요. 무엇보다 부산 팔 경주는 배당도 배당이지만 전개가 확실히 맞아떨어지는 그런 공략 레이스이기 때문에 더더욱 끝장 승, 끝장 도전 레이스의 가치가 충분히 있다는 점을 잊지 마시기 바라며, 관심 있는 회원 여러분들은 부산 금요 팔 경주 강팀장과 함께 멋진 도전 펼쳐보시기 바라며, 제가 준비한 내용 금요 부산 팔 경주까지 설명드렸고요. 토요 경마와 일요 경마 해설 방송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